세상의 모든 아트를 리뷰하는
세상 모자란 아저씨들.
세모아입니다.
와!
와, 오늘 세모에서 다뤄볼 예술작품은 최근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영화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입니다.
오.
Not because I want to.
도널드 레이플록의 동명의 장편 소설을 원작으로 했는데요. The devil all the time.
음.
감독은 이제 안토니오 캄포스라고 국내에서는 조금 생소하죠.
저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네요.
네. 네, 등장하는 배우들만 봐도 굉장히 쨍쨍하잖아요.
어, 어마어마한 배우들이 나오죠.
네, 요즘 저희 다루는 작품들 다 배우들이 좋은 것 같아요.
캐스팅하는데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 것 같은.
네, 그래서 톰 홀랜드, 네, 그리고 빌 스카스가드,
어, 스파이더맨. 우리 그 광대 아저씨.
그쵸?
네.
그리고 로버트 패틴슨, 네, 닐이죠.
어, 닐.
그리고 세바스찬 스탠과 일, 네, 일라이자 스캔런, 작은 아씨들에서 막내로 나왔었죠.
버키. 아.
네, 그래서 이제 개봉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 막상 영화를 보았을 때 어떠셨나요?
음. 아, 좀 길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무래도 이야기의 스케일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고 마, 작은 마을 단위로 두 마을과 그다음에 그 안에 있는 인물들을 중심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음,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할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음. 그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관객 평 중에 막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 이런 평을 하는 분도 있고 그러던데 어, 다루는 내용 자체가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 그죠. 뭐 던져주는 메시지도 확실하고.
네, 뭐, 네, 이제 다만 이제 뭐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건 좀 더 뒤에 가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저는 기본적으로 이 영화가 세대와 그 두 마을에 되게 포커스가 맞춰진 영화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세대로부터 이어져 오는 상징성과 그리고 두 마을이 각각 상징하고 있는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비교하면서 보면은 나름대로의 재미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네. 음. 음. 네. 음. 어, 잘 그런 장치들을 잘 숨겨놓긴 했죠.
어, 예를 들어 어떤 것이 있나요?
뭐 권총이라던가 독일제 루거 아니면 그 십자가라던가 그런 것들이 다 상징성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어, 음, 음,
그 전쟁이 끝나고 이제 윌러드가 다시 돌아왔을 때 독일제 루거 그 히틀러가 자살했다고 하는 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안 어르신한테 건네주고 다시 그 자기 아들인 아빈이 그거를 이어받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런 거 같은 경우에도 그 뭔가 악을 처단하는 도구로 쓰이고 또 살짝 그건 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 원피스 보면 D의 의지처럼 네, 아, 의지, 아버지의 의지 그런 식으로도 생각을 했고
음, 이어져 내려오는 의지. 저는 오히려 그 이제 마을도 상징성이 굉장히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런 그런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이제 두 마을이잖아요.
네,
오하이오에 있는 노컴스티프라는 마을과 웨스트 버지니아에 있는 콜크리크라는 마을이 있는데, 이제 노컴스티프 같은 경우에는 폭력의 상징성을 띠고 있고,
음, 음, 주인공이 이제 어렸을 때 어리 그 유, 유년기 시절을 보냈던 곳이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콜크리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광신이죠.
음,
잘못된 신앙과 그런 그걸 이용하는 것들이 좀 상징성을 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들을 좀 비교해서 보면은 어, 처음에 그 어머니가 윌러드랑 엮어주려고 했던 마을의 젊은 여자 있잖아요.
그죠. 음. 아, 헬렌.
네, 그쵸, 헬렌. 헬렌 같은 경우도 그 로이 레퍼티라는 목사가 와서 이제 조청 예배 같이 드리게 되는데, 이제 그 헬렌이 그 로이를 보고 반하게 되죠.
로이 레퍼티. 그죠. 거기에 그런 그 살짝 그 로이 레퍼티가 설교하는 내용도 되게 광적인 어떻게 보면 네 그런 걸 드러내는 거긴 한데
어, 맞아요. 거미를 얼굴에 붓고, 네, 결국 자신의 목숨을 앗아가는 인물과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딸인 레노라 같은 경우도 이제 어머니의 그런 신앙심을 좀 물려받아서 굉장히 신앙심 깊은 소녀로 이제 자라서 나중에 로버트 패틴슨, 네,
그죠. 음, 아 어디로 inversion 했는지 보니까 여기서 이짓 하려고 inversion을 했어.
로버트 패틴슨이 연기한 프레스턴 티가딘이라는 목사가 자신의 지위와 그런 후광, 후광효과라고 하죠.
음, 아 그죠.
그걸 이용해서 관계를 맺고 그로 인해 이제 비극이 되는, 결국 목숨을 잃게 되는 이게 이어진 거 보면은 콜크리크는 그런 이제 잘못된 신앙과 그걸 이용하는 사람, 그리고 광신 이런 것 때문에 비극이 계속 이어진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제 노컴스티프 같은 경우에는 폭력으로 인한 이제 아버지인 윌러드가 자기를 욕하고 자기 예, 욕보이는 그런 말을 하는 이제 마을 청년 두 명을 가서 폭력으로 보복을 하죠.
음, 아 그죠. 음, 자기 와이프를 좀 욕보이는. 처음에는 이제 넘어갔고 적당한 때를 봐서 이제 저거 하죠.
네. 그리고 또 그 안에서 벌어지는 또 다른 갈래의 이야기 중에 이제 핸더슨 부부, 칼 핸더슨과 샌디 핸더슨 이 두 부부가 일으키는 계속 반복적인 폭력이잖아요.
음, 음, 음.
살인을 하고 그걸 예술화하는 그런 것들도 보, 있고, 또 이제 그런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이게 가장 감명 깊었던, 가장 즐거웠던 기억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게 제일 감명 깊은 기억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아, 결국 자신의 모든 문제 해결 방식이 폭력이 돼요.
음, 그죠.
예, 그런 거 봤을 때 그렇게 세대와 마을 간에 이어져 나- 내려오는 하나의 중심적인 비극을 초래하는 주제들이 있는 것 같고, 실제로 그런 것들의 이제 방아쇠 역할을 하는 게 다 외부에서 온 사람들이에요.
음, 음,
처음에 로이 같은 경우도 외부에서 온 목사잖아요.
네, 네, 그죠.
그리고 네, 그리고 칼 핸더슨도 외부에서 그 마을로 온, 예, 살인자고, 티가딘 같은 경우도 외부에서 온 목사.
그죠. 지나가던, 그죠.
그런 거 보면은 그 마을에 내려오던 어떤 그런 감성이 그 외부의 어떤 자극에 의해서 발화점을 맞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두 마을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는 게 주인공인 아빈인데, 노컴스티프에서 태어나서 이제 비극을 겪은 다음에 다시 콜크리크로 가죠.
음, 어, 음, 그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런 자신의 노컴스티프 감성, 폭력으로 인해서 사건을 일으키고 다시 콜크리크로 가고 나중에 결국 떠나면서 끝나는데,
음, 음, 음. 초반에 그 초반에 그 윌러드 아빈의 아빠가 그 세계대전에 참전했던 그게 잠깐 나오잖아요.
음, 그죠.
기억 회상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떠올랐다고 하는데 그 누구지? 밀러 존스 이 등 중사? 그러니까 이제 십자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그리고 그 고문을 당한 채 매달려 있는 그 장면이 잠깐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이름을 확인하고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기 위해서 방아쇠를 당기죠. 죽여주죠. 근데 이제 그걸 보면서 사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 성경에 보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데 이제 로마 병사가 죽었나 확인하려고 옆구리를 푹 찔렀는데 물과 피가 쏟아졌다 하는 구절이 있는데, 이제 그 윌러드가 그걸 회상하고 나중에 집에 도착을 해서 어, 교회 가기 전에 직전에 네, 그게 뭐 귀스타프 도레가 그린 예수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그림을 보면서 내레이션으로 어 저기 윌러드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 장면을 떠올랐고 떠올렸고 그걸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그 똑같은 그림을 아빈도 한번 더 봐요.
음, 저 십자가가 그려진 배경이죠.
아빈이 보는 것도 잡아요.
음,
근데 그 아빈이 볼 때는 그 티가든을 죽이려고 총알 장전하면서 그걸 쳐다봅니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그 아버지와 아들이, 저는 이제 아버지 이야기 따로 아들의 이야기가 따로가 아니라 이게 다 하나의 이야기로 묶여있는 뒤에 의지, 의지가 이어져 내려가는 살짝 그런 거라고 생각해서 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음, 뭐, 뭐가 그런 것 같죠?
그리고 또 그 완전 초반에 보면은 이제 영화 시작하면서 내레이션이 나오는데 요런 사건들이 있었다. 근데 이걸 그저 우연이라는 사람도 있을 테고 신의 뜻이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데 일이 돌아간 걸 보면 두 가지 다였지 싶다라고 이제 내레이션이 나오고 영화가 시작하는데, 그걸 보면 이제 계속 그런 게 나오지 않아요?
그렇죠.
그, 어, 만약에 이제 윌러드가 엄-, 부모님 말을 들었고 헬렌이랑 결혼을 했다면 자기의 마음을 접고 뭐 이런 거, 아니면 그 칼하고 윌러드가 맨 처음에 그 카페 거기서 이게 마주치다가 자리를 양보하잖아요.
음, 그렇죠.
만약에 거기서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다면 뭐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그 윌러드의 부인이었죠, 샬롯.
네.
샬롯이 그 부랑자에게 음식을 나눠주지 않았다면 뭐 그런 생각이 계속 들게 만드는 연출이 좀 있는데, 그 샬롯이 음식을 나눠준 거는 그 부랑자 보셨어요? 기억나시나요?
네네.
왼팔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참전용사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음식을 나눠준 거고, 윌러드는 또 전쟁 직후에 막 귀화하는 거니까 거기에 좀 더 더 마음이 반한 게 아닌가 싶었는데,
배경이 되는 시대도 아버지 세대는 이 차 세계대전 직후, 그리고 아들 세대는 베트남 전쟁 초반이잖아요.
음, 음, 그죠,
이런 것도 되게 상징성을 띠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런 폭력이 되게 당연시되는 사회였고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하고.
그죠. 음, 음. 그 로이 래퍼티가 이제 설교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쥐를 무서워하면 사탄은 너희 주변을 온통 쥐로 채울 것이다.
음,
그래서 그 보면서 그 아빈이 주변은 다 악인들로 가득 차 있었잖아요. 그 주인공이 두려워한 거는 과연 악인을 두려워했던 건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악인을 계속 대하다 보니까 그 니체가 한 말 중에 그 괴물을 싸 괴물과 싸울 때는 괴물이 되지 않게 조심해라. 심연을 들여다보면 너도 심연이 될 것이다라는 말이 있어서 아빈도 계속 그런 걸 접하다 보니까 자기도 그렇게 악마가 됐나 싶었는데 좀 지금 생각해보니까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아빠가 윌러드가 이제 가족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매일 십자가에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했다고 그랬고 또 아들이 보기에는 아버지가 사라지지 않는 적 악마랑 매일 싸우는 것 같았다라는 그 내레이션이 또 나오는데 그러고 나서 아빠가 알려주는 게 적당한 때를 봐야 된다. 그리고 세상엔 인간 말종이 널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아버지의 그 의지가 담긴 권총을 받으면서 그 권총으로 악마들을 죽이는 걸 보면 그것도 그렇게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 아버지의 의지, 뜻을 이어받는 그런 게 아닌가 싶고 사실 아빈도 악마가 된 거죠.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면 악마들이 악마를 죽여요. 로이 래퍼티를 죽이는 건 칼이고 그리고 그 보안관 씨 리가 또 그 친구들을 죽이잖아요. 그 리로이랑 보보 그 자기 지역에서 암흑 세계를 관장하는 그 친구들을 악인이 악인을 죽이고 그리고 그 칼과 리를 죽이는 건 또 우리 스파이더맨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악인이 악인을 죽이고 또 악인이 악인을 죽이는 그렇기 때문에 아빈도 악마로 거듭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인물들의 뭔가 마음속에 악마 혹은 악이라고 상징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뭐 톰 홀랜드가 연기한 이제 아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아버지의 폭력이 계속 그 안에 있으면서 계속 표출이 되고 그렇게 나오잖아요.
음,
그리고 윌러드 같은 경우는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밀러 존슨, 그리고 그걸 죽인 자신의 기억, 그리고 티가디는 이제 그런 후광 효과죠.
음, 음,
그런 타인의 믿음을 이용하고 자기 말로 현혹시키는 그런 거.
그죠.
그리고 보데커, 세바스찬 스탠이 연기한 리 보데커 보안관은 이제 부패.
음,
그리고 레노라 래퍼티는 그런 이제 믿음에 대한 것 때문에 배신을 당하는 것들. 그리고 칼 핸더슨, 네, 그 살인자는 이제 비뚤어진 예술관.
칼. 음,
그리고 샌디 핸더슨은 잘못된 사랑이죠, 칼에 대한.
그- 그렇죠.
그다음에 로이 래퍼티 같은 경우도 잘못된 믿음이었죠.
잘못된 믿음이죠.
네.
광신도적인 믿음.
그래서 이제 제목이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인 것 같아요. 사람들 마음에 있는 악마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 이어져 내려오고.
All the time이기 때문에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막 연출된 것만 봐도 세상에 악마는 많은데 신은 없다라는 듯한 느낌이 강하잖아요.
아, 어, 예.
그런데 또 서술 방식을 보면 전지적 작가 시점을 이용해서 그 모든 상황을 다 아는 작가가 내레이션을 해요.
음,
실제 이 소설의 원작자거든요.
음. 아, 네. 그 목소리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도널드 레이 폴록이 실제로 녹음을 한 건데 그런 걸 보면은 영화의 흐름상 알 수 없는 부분까지 다 얘기를 해줘요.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배우들의 연기만으로는 알 수 없는 인물들의 감정이라든가 내부 사정까지 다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마치 신인 양. 음. 음. 음.
뭐 레노라의 자살은 사실은 자살이 아니라 실족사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그런 거 보면 신을 부정한다기보다는 뭔가 그것을 잘못 이해하거나 아니면 그걸 이용한 사람들의 그런 비극을 초래하는 결과 같은 걸 좀 표현한 건 아닌가.
음. 그런 것도 그렇고. 음. 저도 비슷한 점을 느꼈는데 그 아까 얘기했던 샬롯이 이제 음식을 나눠줬던 참전용사로 제가 추정하고 있는 그 불황자 같은 경우에도 쫓겨날 때 기독교인은 선해야지 안 믿는 자는 되져라 이러면서 쫓겨나거든요.
그쵸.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은 아 이게 등장인물 주연들만 말고 어떻게 보면 작건 크건 일단 악이 팽배해져 있는 사회를 그렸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또 제목은 이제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지만 뭐 샬롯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아빈을 키워주신 저기 어르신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그 레노라가 임신을 했었다고 아빈한테 맨 처음 그거는 진짜 잘못된 의도가 아니라 되게 선한 의도로 알려준 거니까 뭐 그런 사람이라든지 또 아빈이 아빠가 자살했을 때 자살하기 전에 파이를 누군가 모르는 사람이 집에 놓고 가잖아요.
음, 그쵸.
그렇게 식사를 챙겨주던 사람이라든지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데 결국 선한 사람도 작게나마 사라지지 않고 계속 있, 있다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긴 했었어요.
그쵸.
저는 이 제목을 너무 잘 뽑았다고 생각하는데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
음, 어, 맞아요. 이건 진짜 영화의 중심 주제를 잡은 제목이라 생각하고.
<laughs> 네. 이렇게 근래에 이렇게 훌륭한 제목을 본 적이 없어요.
네, 저 같은 경우 이제 욕망을 앞세운 이기심과 우연이 만들어내는 비극은 이제 어떻게 세대를 거쳐서 우리의 삶의 터전을 망가뜨리는가를 좀 다룬, 사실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를 길게 풀어서 얘기하는 건데, 네, 그래서 뭐 전쟁이 계속 배경인 것도 그런 걸 의도했다고 생각해요.
음. 아, 그죠. 음.
전쟁 자체가 자신의 국가와 혹은 자기 공동체의 이익을 생각하, 이익만을 생각하면서 이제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행위잖아요.
그죠. 그 마지막에 아빈이 그 히치하이킹에서 이제 타고 가는 차 신시내티 간다고 하잖아요.
네.
그 또 배경도 월남전 때고 그 차 운전자도 헤어스타일 보니까 살짝 히피 예.
아, 그쵸.
예.
반전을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네. 저는 명대사는 이제 마지막 장면. 그 이제 히치하이킹을 해서 아빈이 그 히피 같은 사람의 차를 타고 갈 때 뉴스에 나오는 말이에요.
음.
미국에서 베트남에 보내는 파병 인원을 늘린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무력이나 힘의 우위를 통해서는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리는 것입니다.
음.
저들은 쉽사리 믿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오.
이것 자체가 저들의 믿음이 잘못됐다고 얘기는 하지만 결국 자신들의 그런 이익과 믿음이 잘못된 거를 표현했다고 생각하는데 애초에 베트남 전쟁에 미국이 참여, 참전한 이유도 네, 네, 자기의 이익을 이용한 거잖아요.
음. 음. 아, 그, 저거죠. 조작.
뭐 말로는 공산주의나 그들의 안녕을 위해서라고 하긴 하지만 사실 미국이 편을 들어줬던 건 독재, 독재자잖아요.
그죠. 부패한 정권.
네, 그런 걸 보면은 결국 그런 일들로 인해서 비극을 겪은 베트남 전쟁이 배경인 건 충분한 의도가 있었던 것 같고, 네, 그리고 또 웃긴 게 그런 내용을 정당화하는 방송을 들으면서 프로파간다죠.
음.
그런 걸 들으면서 하품하면서 잠에 드는 아빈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건 불신, 개소리다 <laughs> 라는 얘기를 한 건 또 아닌가 <laughs> 싶었습니다.
음. 아, 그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네.
명장면은 그 티가딘을 죽이는 아빈.
음,
그러니까 교회를 가서 티가딘이 한 악행들을 마치 자기가 한 것처럼, 네, 그렇게 하면서 티가딘을 죽일 때까지 예, 그 장면이 명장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고해성사하는, 네.
그때 그 티가딘의 변하는 표정이라든지 그 아빈이 이제 차분하게 말하다가 이제 총을 겨누고 하는 그런 것같이 해서 그 티가딘 되게 용감하지 않아요? 그거 생각해보면 이게 그 막 이렇게 아빈이 총 겨누고 있는데 티가딘이 그때 아니라고 이렇게 망상에 사로잡힌 거라고 하면서 사생아 자식 때문에 내 인생을 망칠 수 없어 이렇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누가 저한테 총을 겨누고 있으면 무조건 무릎 꿇고 사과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삼 점 오죠.
음,
네, 주연이나 조연 배우들이 모두 이제 검증된 배우들이고, 어, 톰 홀랜드의 연기 변신이 진짜 훌륭했죠.
네. 아, 이거는 진짜 훌륭했어요.
근데 그래도 그 이미지가 너무 강해요.
계속 보면서 거미줄을 쏴! 거미줄을 쏴!
근데 이제 아쉬운 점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소설을 원작으로 해서 영화한 작품들을 보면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컨택트인데, 그럼 소설이 가진 내용을 그런 스크린으로 옮기면서 그런 스크린화하는 작업을 거-, 잘 거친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이 영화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그런 스토리나 스토리를 전달하는 연출 같은 건 굉장히 좋지만 그런 뭔가 영화화하는 데 있어서의 뭔가 그런 특장점이 없는, 좀 특색이 없는 그런 작품은 아니었나 싶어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한 줄 평을 하자면
네.
있을 법한 이야기가 주는 자극과 지루함이라고 하고 싶네요.
음, 평점은 삼 점 오 점. 저도 어, 그러고 보니까 똑같네요.
음, 어, 이런 경우 많지 않은데, 그쵸?
삼 점 오 점. 어, 네, 저도 삼 점 오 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딱 한 줄 평으로 하자면 제목에 충실한 영화, 주제에 충실한 영화 요겁니다.
음,
저도 그 장점 같은 경우에는 배우들의 연기가 어, 굉장히 훌륭했고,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톰 홀랜드도 되게 사실 쉽지 않죠. 그런 연기 도전을 한다는 게. 그리고 그 연기 변신을 되게 훌륭하게 잘 소화해냈고, 그리고 우리 저기 닐, 닐 티가딘 목사 같은 경우에도 테넷 때도 살짝 얘기를 했지만 어, 트와일라이트 때만 해도 살짝 연기가 그렇게 썩 훌륭한 편은 아니었는데 계속 도전을 하고 계속 발전을 해나가면서 정말 어떤 배역을 이제 맡겨놔도 퇴폐미면 퇴폐미, 되게 간사함이면 간사함 잘 표현해내게 되지 않았나 싶고, 저도 똑같습니다.
네.
아쉬운 점은 그 탄탄한 원작 소설을 기반으로 하는 작품은 웬만하면 이렇게 지루하거나 그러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살짝 늘어지는, 그러니까 영화적으로 각색이 조금 아쉬웠다?
네. 그렇죠.
그런.
왜냐면은 이제 소설의 책의 이제 서술 방식과 영화의 서술 방식은 분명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죠, 그죠.
그런 것들을 약간 연출은 좀 훌륭했지만 뭔가 그런 장치들이 좀 모자랐던 것 같아요, 저는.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넷플릭스에서 화제작으로 떠오르고 있는 악마는 사라지지 않는다를 다뤄보았는데요. 훌륭한 작품을 또 이렇게 안방에서 쉽게 볼 수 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어.
극장을 가지 않아도.
어, 네.
네, 이런 게 이제 그런 스트리밍 서비스의 좀 장점은 아니었나 싶었던 작품이었고,
요즘 또 넷플릭스에서 좋은 작품들을 계속 많이 내더라고요.
그렇죠. 시리즈 같은 경우도 그렇고. 네, 그래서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다양한 예술 작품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때까지 안녕!
안녕.